안녕하세요. 행복한 무화과 구독자 여러분, 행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희 무화과는 왜 이래요? 이런 질문 위주로 해서 답변하는 걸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왜냐면 준비하는 이유가 하여튼 전화를 너무너무 많이 하시니까 사실상 제가 업무가 마비가 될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사진 찍어 가지고 문자로 남겨주시는 게 가장 현명하시고요. 그냥 사진도 없이 우리 거 왜 이렇게 과일이 안 크냐? <laughs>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제가 보지도 않고 그냥 제가 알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너무 황당하게 질문하시기 때문에 일단 과일이 작다라는 거는 익기 전에는 작아요. 저 우리 것도 보시면 여기 <clears throat> 익은 놈들은 다 따버리고 익기 전에 과일은요, 엄지손가락에 비해서 별로 크지 않죠? 익기 전에 이렇게 작습니다. 그리고 익으려고 폼 잡으면 이렇게 갑자기 확 커집니다. 그러니까 익기 전에는 작다라는 거. 어우, 왜 이렇게 작아요? 익기 전에는 작죠. 익기 전에 갑자기 커지니까 한 일주일이나 2주 정도 되면은 색깔이 연두색으로 변하고, 그 다음에 한 또 2주 있으면 익기 시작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익기 전에 커지니까 왜 우리는 안 커요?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하여튼 익기 전에 커집니다. 확 커집니다. 그렇고요. 또 두 번째는 우리 과일은 왜 이렇게 찢어져요? 처서가 지나고 찬바람이 돌기 시작하면 표피가 딱딱해집니다. 무화과 유통기한도 길어지고 표피가 딱딱해지기 때문에 속이 꽉 차면서 찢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도 맛있으니까 저희는 택배를 보냅니다. 무화과는 어떤 게 제일 맛있어요? 3번. 무화과는 택배로 드시는 게 가장 현명합니다. 맛있는 걸 보내기 때문에 택배는 또 댓글을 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맛있는 걸 보낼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택배로 주문하시는 게 가장 현명하고요. 그리고 속이 꽉 찼을 때 이게 위에가 이렇게 벌어집니다. 이렇게 약간 벌어졌을 때 먹으면 가장 맛있죠. 그리고 무화과 껍질채 먹어요? 이렇게 무화과 어떻게 먹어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4번이죠. 무화과 어떻게 먹어요? 자, 그냥 껍질채 그냥 먹으면 됩니다. 씻어 먹어도 되고 무농약인지 확인하셔서 씻어서 먹으면 됩니다.
안 씻고 먹기도 해요, 저희는. 그리고 왜 이렇게 무화과가 물렁물렁해요, 말랑말랑해요, 뭐 로컬 푸드에 납품하시는데 5번 그 다음날 너무너무 말랑말랑해져요 그러는데, 자, 이거 어제 따야 되는데 안 딴 과일입니다. 굉장히 다른 과일에 비해서 말랑말랑하죠. 그러니까 이건 100% 익었다고 보는 겁니다. 이걸 100% 익었다고 보고 90% 익었을 때 수확을 해라. 90% 딱딱하고 무화 향기도 진하고 보존 기간도 길고 배송 과정 중에서 상처도 없고 안전하게 갈 수 있으니까 90% 익었을 때 수확을 하십시오. 이 정도 90%. 그리고 과일이 왜 이래요? 왜 이렇게 못난이 과일이에요? 가끔 하나씩 있습니다. 잎사귀가 너무 하늘로 이렇게 솟아 있으면 잎사귀가 이렇게 그 겨드랑이 부분이 벌어져 있어야 되는데 잎사귀 부분이 이렇게 오므라져 있거나 이렇게 오므라져 있거나 끝에 과일은 좀 이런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자, 이거는 과감하게 이렇게 조금 했을 때 따버리면 됩니다. 다른 데로 양분이 가서 다른 과일이 그만큼 커질 수 있도록 이렇게 작을 때 따버리십시오. 그리고 자, 무화과에 이렇게 하얀 솜 같은 게 붙어 있어요. 이거 뭐예요? 이러는데 이건 깍지벌레 알입니다. 깍지벌레. 깍지벌레가 살고 있다는 뜻이에요. 저희는 칫솔로 제거를 하거든요. 아주 자세히 보면 보이네요. 이게 깍지벌레입니다. 이 벌레가 기어가고 있어요. 아주 느린 속도로. 이거 깍지벌레라고 그러는데, 이거는 깍지벌레는 보통 <clears throat> 이런 겨드랑이 부분에 많이 서식을 합니다. 여기를 잘 그 농약기계에다 물만 넣어서 이렇게 세게 고압으로 지져주면 이 부분에 이렇게 깨끗해집니다. 그리고 무화과 전체적으로도 깍지벌레가 이렇게 있으면 농약기계로 압력을 세게 해서 지져버리면 잎사귀가 다치지 않을 정도로 지져야 됩니다. 잎사귀가 다치지 않을 정도로 세게 해서 지져버리면 떨어지고, 저희는 칫솔로도 제거를 합니다. 막 이렇게 하우스 전체적으로 번지는 게 아니라 이 나무에 있다 그러면 그 나무만 무성하기 때문에, 많이 살기 때문에 그 나무만 전문적으로 칫솔로 제거를 하거나 물로 지져주면 됩니다. 그리고 다 설명했나요? 무화과 잎사귀가 왜 이렇게 노래져요? 그러는데 이건 뭐 가을이 된다고 해서 노래지는 건 아니고요. 양분이 부족한 겁니다. 양분이 부족하구나 알 수 있게끔 해주는 거죠. 사장님, 양분이 부족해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요. 다른 기타 질문들은 문자로 사진 찍어 가지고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제가 또 답변을 해드리죠. 그냥 전화하셔가지고 우리 무화과 왜 안 커요 이러는데 <laughs> 무화과가 안 큰 거는 전체적으로 나무가 안 컸거나 뭐 양분이 부족하거나 물이 부족하거나 그런 걸 저희가 캐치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너무 광범위한 거 질문하시면 좀 어렵고요. 이렇게 세세한 거 사진 찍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질문 위주로 해서 영상을 제작해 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행구 여러분, 또 내일 봬요.